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aughs> 아리따운 게스트가 있습니다. 한 달 만에 돌아오신 우리 김수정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TIGER ETF 김수정입니다.
네, 이제 잘 아시니까 소개는 간단하게 하고 우리 할 말 많죠. 네, <laughs> 할 말 많습니다.
아, 할 말 많습니다.
일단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됐는데요. 저는 정말 이거 보면서 마음이 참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laughs> 이런 실적을 뽑아낼 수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못 가는구나.
그러니까요.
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일단 뭐 시장은 냉정한 거니까 우리 매니저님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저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네. 일단 저도 똑같이 생각을 했었고 많은 분들이 집중하셨던 2분기 실적 발표가 사실 숫자로만 보면 잘 나왔어요.
네.
전년 대비해가지고 122% 매출 성장을 했는데 이제 시장이 느끼기에는 모든 매크로적인 이슈들, 뭐 대선이라던가 금리 인하 폭에 대한 불확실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엎을 수 있는 정도의 실적을 원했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시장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고, 지난번 영상에 제가 나왔을 때 AI 시장은 계속 꾸준히 이어질 것이다. 미국 빅테크들이 계속해서 투자를 한다면은 크게 저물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서 저는 무엇을 느꼈냐면 시장의 반응은 그래 좀 이제 매크로적인 불확실성도 있고 이렇게 반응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숫자를 봤을 때는 AI 시장에 대한 생각은 달라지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AI 시장의 성장은 지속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에 주도를 하고 있는 기업들은 지난번에 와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돈을 쏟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막 15년 동안 데이터 센터가 이게 앞으로 돈이 나올 장기 자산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AI 반도체 칩 시장으로만 좀 국한해가지고 시장의 전망이 많이 바뀌었는지 제가 한번 다시 찾아봤는데, 글로벌 뉴스와이어라던가 브레이니 인사이트라던가 이런 글로벌 리서치 기관에서 딱히 전망을 바꾸지 않았고 여전히 연간으로 38%씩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10년 동안 AI 반도체 시장은 여전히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이번에 엔비디아 말씀 주신 것처럼 2분기 실적이 숫자는 되게 와 이렇게까지 기업의 실적이 낼 수 있구나라고 저도 놀랐기 때문에 AI 반도체 칩 시장의 성장성은 크게 훼손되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AI 혁명을 의심하지 마세요. <laughs> AI 반도체의 성장성은 이제 유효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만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좀 사고를 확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AI 팹리스도 있고, 거기 파운드리도 있고, 거기 필요한 주문형 메모리, HBM 같은 것들도 있는데요. 이제 어떤 분야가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이고, 이 AI 사이클에서 힘이 이제 조금씩 붙여가는 엔비디아 외 AI 칩이라는 바통을 이어받을 업체가 어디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IT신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반도체 시장을 워낙 주의 깊게 보시다 보니 당연히 반도체라는 걸 크게 봤을 때 팹리스, 파운드리, 그 다음에 IDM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는 아실 것 같아요. 팹리스라는 거는 설계만 집중적으로 영업을 하는 그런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파운드리는 이 수주를 받아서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고, IDM은 A부터 Z까지 다 하는 회사들인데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회사들은 팹리스 기업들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엔비디아, AMD, 브로드컴, 암, 퀄컴 이런 기업들은 모두 다 팹리스 기업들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 AI 반도체 칩의 설계, 팹리스 기업들이 보통 AI 서버를 위한 반도체 칩을 만드느냐 아니면은 on-device AI 관련되어 있는 반도체 칩을 설계하느냐에 따라 나눠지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각광을 받고 앞으로도 각광을 받을 그런 기업들은 AI 반도체 팹리스 기업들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AI 팹리스 쪽을 유독 주목해야 된다 라고 이제 주변에서도 이야기가 많고요. 한데 그럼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간략하게 좀 과거로 조금 돌아가 볼게요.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알면 앞으로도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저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사실 반도체라는 산업에서 팹리스 분야가 등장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1980년도에 원래 이제 반도체라고 하면 설계부터 제조까지 엄청나게 큰 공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사람들의 머릿속에 인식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90년대 후반에 뭐가 나왔죠? 저희한테 PC라는 게 딱 탄생을 한 거죠. 마이크로소프트가 PC를 내놓으면서 더 이상 냉장고나 자동차에 들어가던 반도체만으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구동이 안 돼서 결국에는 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1987년도에 TSMC가 딱 나옵니다. 그러면서 파운드리와 팹리스가 되게 나눠진 거죠. 그래서 나는 진짜 고도화된 설계에만 관심을 쏟을게라고 얘기하는 게 팹리스 기업들이고, 아 그러면 그렇게 고도화되어 있는 반도체 칩을 생산하는데 최선을 다할게라고 얘기하는 기업이 파운드리 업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IDM 업체 같은 경우에는 A부터 Z까지 하는데 TSMC처럼 파운드리 업체가 나타나니까 IDM 업체들도 외주를 주기 시작하죠. 본인들보다 더 잘하거나 이것만 집중을 하니까 혹은 비용이 더 효율적이거나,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팹리스, 파운드리, 그다음 IDM 이렇게 나눠졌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요즘 핫한 엔비디아를 비롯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기업들은 모두 다 팹리스 기업들입니다. 암이라는 회사도 IP를 가지고 있는 회사긴 하지만 분류를 해보자면 팹리스고, 케이디스 같은 회사들도 대표님이 많이 설명해 주셨을 것 같은데 반도체 설계에 있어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인 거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주목받는 회사들이 거의 다 팹리스라고 봐주시면 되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마진율이 조금 더 우월합니다. 이 마진율이라는 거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잘 벌고 있는가인데, 이 팹리스 기업들이 만드는 반도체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일단 GPU가 있을 것이고 NPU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저도 알파벳이 약간 헷갈리는데 FPGA라는 게 있죠.
네네.
<laughs> FPGA까지 해가지고 각 기업별로 대표 기업을 선정해서 2023년도에 마진율을 한번 보면은 대부분 IDM 기업들 대비해서는 팹리스 기업들의 마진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 말은 돈을 더 잘 벌고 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왜 얘네들만 마진율이 높을까? 마진율이 높다는 건 돈을 잘 버는 기업이고 그럼 앞으로도 R&D랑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더 노력을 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그렇다면은 얘네들이 돈을 더 잘 버는 이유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얘네들이 돈을 더 잘 버는 이유는 높은 성장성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막대하게 공장을 막 열심히 짓지 않아도 돼요. 땅도 많이 안 사도 되고 그 다음에 팩토리에 들어가는 다양한 기기들도 좀 제한적으로 살 수가 있죠. 그럼 그 돈을 어디에 투자를 하느냐? 점점 더 고도화되고 고성능인 반도체를 설계하고 고민하는 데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R&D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죠. 그 말은 뭐냐면 R&D라는 거는 미래의 혁신 반도체나 첨단 반도체가 나온다면은 R&D를 많이 한 기업들 위주로 나오는 게 자명하고, 왜냐하면 자본 집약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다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들인 것은 확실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팹리스 기업들 입장에서는 물론 TSMC가 파운드리들 중에 대장이기 때문에 슈퍼 을이긴 합니다만 본인들이 설계한 고도화된 반도체 칩을 누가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경쟁 한번 해봐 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laughs> 어쨌든 그냥 봤을 땐 갑의 위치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이유 때문에 반도체 value chain 전체적으로 봤을 때 AI 반도체 칩의 성장에 따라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보고 그 다음에 R&D 비용도 많이 들여서 앞으로 성장성도 기대되는 그런 회사들은 아무래도 AI 팹리스 쪽이 조금 더 성장성이 부각되지 않을까, 돈을 더 잘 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사실 팹리스라는 게 결국 사람 머리에서 나오는 거고 대부분 비용이 연구개발하고 인건비거든요.
맞아요. 근데 인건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맞습니다. 뭐 거기 설계 엔지니어가 웬만한 그 기업 CEO 연봉을 받거든요.
<laughs>
네, 그만큼 이제 사람을 잘 키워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참 미국이 부럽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AI 쪽에 이제 팹리스들만 알짜만 모아서 또 만든 ETF가 있다라고 하는데,
네, 9월 24일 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AI 팹리스 기업들만 모아가지고 ETF를 만들어서 상장을 합니다. 바로 내일이죠. 그래서 이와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을 이제 담고 있는데, 그럼 어떤 기준으로 기업들을 선별을 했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팹리스 모델을 통해서 반도체 장치의 설계, 그다음에 판매를 주요로 하는 업체들을 선별을 했고요. 그다음에 보통 AI 가속이라 그러죠. 저희가 말씀드렸던 GPU, CPU, NPU, TPU 이런 거 만드는 회사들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의 인프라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만드는 회사들도 같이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암 같은 회사들은 IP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고 그 다음에 그런 회사들도 같이 큰 팹리스 틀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IP나 EDA 업체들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보유 종목을 한번 봐주시면은 제가 여기 와서 계속 말했던 기업들도 있고 그다음에 대표님이 따로 설명해 주신 그런 기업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 브로드컴, 퀄컴, 그 다음에 암, AMD, 시놉시스, 케이든스 이런 기업들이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제2의 엔비디아로 <laughs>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퀄컴 같은 경우는 AI PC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사, 그리고 ARM 기본적으로 반도체 설계의 정점에 있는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AMD는 이제 엔비디아의 유일한 x86 아키텍처 기반의 대체제인 업체고, 시놉시스, 케이던스 같은 회사들은 EDA tool이라는, 설계하려면 이제 컴퓨터 자동화 툴이 필요한데 그런 쪽을 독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정말 뭐 주옥 같은 회사들이 <laughs> 많이 들어가 있는데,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AI 팹리스 기업들에 대해서 비중이나 이런 것들 조금만 더 알아볼까요?
저희가 일단 어떠한 생각으로 이 상품을 만들었는지 어떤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챗GPT로 이 생성형 AI 시장이 붐이 일어나면서 AI 반도체 시장이 왔기 때문에 일단은 GPU 관련된 기업들을 가장 먼저 담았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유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들은 생성형 AI에 굉장히 많은 열을 올리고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생성형 AI와 가장 잘 맞는 반도체 칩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GPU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가장 이제 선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는 엔비디아죠. 그래서 엔비디아 비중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AI 반도체 칩은 직렬이 아니라 병렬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병렬 구조는 GPU가 가장 잘한다. 그래서 GPU의 대표 주자인 엔비디아가 들어가 있고 큰 비중으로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AMD도 같이 GPU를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고 AI 반도체 칩 시리즈를 내놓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AMD도 넣어놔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 GPU 칩을 사용해서 CUDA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해가지고 반도체에 관련돼가지고 AI 관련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는데 이걸 바꾸는 거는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도 그렇고 앞으로 엔비디아의 위상도 그렇게까지 크게 훼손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큰 비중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FPGA라는 칩인데, 이 반도체 칩은 칩 내부 하드웨어를 필요에 따라서 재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칩인데 얘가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요. 네, 잘하지만 비쌉니다. 그래서 우주 방산 로봇에 많이 쓰이는데 이런 애들은 AMD랑 래티스라는 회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 AMD가 래티스보다는 조금 더 큰 비중으로 시가총액이 크니까 그런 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ASIC입니다. ASIC이라는 칩은 아시겠지만 맞춤형 반도체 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AI 특화되어 가지고 AI 학습보다는 추론을 더 잘한다던가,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뭐 NPU라던가 구글의 TPU 이런 애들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애들을 보통 ASIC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런 애들은 이제 범용적으로 사용한다기보다는 특정한 목적을 잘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반도체 칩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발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주시고, 하지만 성능은 뛰어나죠. 네, 그렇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언제나 AI를 말씀드릴 때 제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 빠르게 처리하는 게 반도체가 해결해줘야 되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AI 서버도 그렇고 on-device AI도 그렇고 빠르게 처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AI 반도체 칩들끼리의 소통도 굉장히 빠르게 처리가 되어야, 사람의 뇌가 신경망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 정도 속도 수준으로 바라죠. 저희는 이제 앞으로 추구하는 방향이 그렇다 보니까 병목 현상을 없애는 것이 AI 연산의 핵심인데, 케이던스, 시놉시스 같은 회사들이 AI 가속기 설계 말고도 고속통신 IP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도 저희가 선별을 해가지고 ETF에 담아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AI라는 게 아직까지 명확한 이런 스탠다드가 없고 어떻게 보면 수요자들이 원하는 만큼 그러니까 구성을 달리해서 보통 서버를 만드는데 이제 GPU 쪽에 이제 힘을 실어주는 제품이 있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부족한 부분들은 FPGA라는 programmable 반도체를 좀 이제 구성하기도 하거든요. 거기서 또 ASIC을 넣어서 또 이제 추가로 연결할 수도 있고, 그래서 보통 AMD가 글로벌 1위 FPGA 업체인 자일링스를 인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AMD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비중으로 또 포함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AMD 같은 경우는 최근에 MI 시리즈, 지금 엔비디아의 유일한 대체제인 MI 시리즈가 올 초에 30억 달러 guidance를 제시했었는데 그 다음 분기에서는 40억 달러, 최근에는 45억 달러까지 추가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성장률 측면에서는 사실 상대는 안 되죠, 엔비디아하고는. 근데 이제 성장률 측면에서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회사다. 근데 특별히 이제 미국 기업들만 선별해서 AI 상품을 구성한 이유가 있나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 사실 팹리스는 미국이 너무나도 주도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라는 이름을 앞에 붙였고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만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이걸 그냥 그래프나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 게, 물론 앞에서 설명드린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미국 기업들이긴 합니다만 그냥 그 기업들 말고도 좀 반도체 글로벌 supply chain으로 봤을 때 로직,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랑 IP, EDA 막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65에서 68% 정도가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반도체 칩을 만들 때 미국이 팹리스 상황에서 정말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게 그렇게 쉽게 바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본 집약적이고 잘하는 사람들이 앞으로도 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똑똑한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설계가 계속해서 고성능으로 나와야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R&D가 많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의 이런 위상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단 로직뿐만이 아니라 일단 IP나 EDA 쪽으로 가면은 정말 와, 미국이 이렇게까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구나 싶을 정도로 막 90% 정도도 차지하고 있거든요. EDA 분야에서는. 그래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AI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되는 팹리스 기업들만 선별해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미국이 포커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TIGER 미국 AI 반도체 팹리스 ETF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집중 투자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도 한국 테크 참 좋아하고 한국 반도체, 한국 팹리스 참 좋아하는데 AI에 투자한다 그러면 좀 냉정하게 어떻게 보면 미국 쪽에 이제 무게 중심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미국이 잘하고 고급 IP들은 다 미국에 있고 지금도 계속해서 좋은 IP들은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투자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미국의 팹리스 AI 기업에 집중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아신 여러분들께 <laughs> 네, 하고 싶은 말씀은?
이제 엔비디아 실적과 주가의 흐름이 상당히 놀랍게 저한테도 다가왔었는데 실적은 좋았는데 시장의 눈높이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그러한 현상 보였죠. 다만 여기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AI 산업의 성장이 끝난 건 아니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AI 산업이 성장을 하면 AI 반도체가 가장 먼저 좀 구축이 되어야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팹리스 산업이 중요해지고 그중에서는 미국에 집중 투자하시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AI에 투자를 하고 정말 다양한 ETF 라인업이 있는데 나는 그냥 반도체, 그 중에서도 팹리스의 성장성이 높을 것 같은 애들의 축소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TIGER 미국 AI 반도체 팹리스 ETF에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상품 있으면 또 나와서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